인천이 전세 사기 최다 피해 지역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가 역대 최대 국비를 확보했습니다. 카타르 월드컵에서 맹활약한 조규성이 안산과 안양을 방문했습니다. 경기도에서 잔인한 개 도살 등의 불법 행위가 적발됐습니다. 인천시가 2022년 산업평화대상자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마지막 주가 시작됐습니다. 올 한 해도 부동산이 큰 이슈였는데요. 아파트 수요자들이 관심을 보인 키워드 1위는 벽간 소음으로 나타났습니다. 벽간 소음은 층간 소음과 달리 옆 세대에서 발생하는 소음으로 올해 4분기 기준 8.7%를 기록하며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12월 26일 월요일 투데이샷 주요 뉴스입니다. 1000명이 넘는 세입자들에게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숨진 이른바 빌라왕 사건 피해자 중 전세금 보증보험 가입자의 36%가 인천 거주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미추홀구 거주 피해자들이 많았는데요. 빌라왕 김모 씨는 갭투자 방식으로 1000여 채가 넘는 빌라를 사들였고 경찰 수사를 받던 중 사망했습니다. 현재 김모 씨가 사망하면서 임대기간이 종료됐는데도 계약 해지 통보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 전세금을 반환받지 못한 임차인은 모두 37명으로 이들의 피해 금액은 73억 원 규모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인천시가 내년도 국고보조금 예산으로 사상 최대 규모인 5조 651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역대 최대치였던 올해 4조 4,480억 원에서 13.8% 늘어난 규모인데요. 내년 국비 예산이 투입될 사업으로는 인천발 KTX 695억 원, 서울 지하철 7호선 연장 1,039억 원, GTX B노선 건설 384억 원 등이 있으며 서해 5도 정주생활지원금 61억 원, 인천 상륙작전 기념행사 20억 원, 캠프마켓 공원 도로부지 매입 236억 원 등 국비 예산도 확보했습니다. 추가로 확보할 계획인 보통 교부세를 포함하면 내년 전체 국비 예산 규모는 6조 원에 육박할 예정입니다.
카타르 월드컵 가나전에서 멀티골을 터뜨리며 일약 스타덤에 오른 조규성 선수가 안산시와 안양시를 잇따라 찾았습니다. 안산시는 안산에서 태어나 중학교까지 졸업한 조규성 선수에게 국민들에게 큰 행복을 주고 안산시의 명예를 드높인 공로를 인정해 시민 행복상을 수여했습니다. 같은 날 조규성 선수는 자신이 몸담았던 안양FC가 있는 안양시를 방문해 최대호 시장과 만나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16강 진출을 축하하는 뜻깊은 자리를 가졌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이 지난 2월부터 12월까지 잔인한 방법으로 개를 도살하거나 동물 관련 불법 행위를 한 농장주 등을 적발했습니다. 화성시의 한 농장주는 개 도살장을 갖추고 밧줄을 이용해 매달아 개를 죽이는 등 불법을 저지르다 동물학대 혐의로 적발됐습니다. 동물보호법에 따르면 죽음에 이르게 하는 학대 행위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데요. 특사경 관계자는 반려동물 복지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고 있으나 여전히 사각지대는 존재한다며 동물학대 등 불법 행위 근절을 위해 내년에도 지속적으로 수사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인천시는 오늘 시청에서 제32회 산업평화대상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시상식에는 노사화합과 산업평화에 기여한 4개 단체와 8명의 개인에게 상장이 주어졌는데요. 단체 분야 노동조합 부문은 나은병원 노동조합, 성원 환경노동조합, 승일, 풍상특수금속 주식회사가 수상했습니다. 개인 분야 근로자 부문은 이강건 린나이 코리아 노조 사무국장, 김정훈 대동시스템 노조위원장, 박흥식 인천글로벌 캠퍼스 운영재단 노조위원장, 김태신 영창운수 노조위원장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번 주 시작부터 한강을 얼게 할 만큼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 난방기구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주변에 타기 쉬운 물질을 미리 제거해 화재 없는 안전한 겨울 보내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